일은 어때요? 작업이 아니에요. 작업이라고 하는 건 마음과 영혼으로 하는 거래요. 네. 여러분, 제가 지금 이게 하나의 작업이에요. 맞죠? 예, 저희 프로젝트를 하나에 완성하고 퀸즈 대학부터 시작해서 일대일 코칭 그리고 피파리 이제 또 피세마도 나올 거란 말이에요. 피세마에서 더 재밌는 게 나올 거예요. 거기서는 제 모든 노하우가 거기에 영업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는 제가 이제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더 거기에서 풀 수 있어요. 예, 더 많이, 더 와닿게 풀 수 있어요. 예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작업이라고 하는 건 뭐다? 일이 아니에요. 나는 이거 일로 생각하지 않고 뭐로 생각, 마음과 영혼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마음과 영혼이라고 하는 건 지금 제가 1분 1초로 보내는 이 순간순간 제가 에너지를 쓰는 거를 보면 돼요. 제가 여러분 집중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재밌게 이끌려고 하는 이 과정을 보면 돼요. 이게 뭐냐면 마음과 영혼을 쓰는 거예요.